하얀 장 버스트. 네. 아, 노체인.
이게 사실 그거예요. 이거 한 번에 할게요. 그 체인 없으면
네, 그냥 하세요, 쌤. 하세요.
아 뭐였지? 이거 맞아, 파괴 위주로 하자. 와, 불쌍하다. 할 수 있는 게 없어?
아, 슬프다.
나 그래도 전기할 거야. 땡또!
와.
사천.
개페로. 다음 턴에 전기하겠다. 일로, 아, 일로 나가야 돼, 미친. 어, 잠시만. 이름 정지인데? 안 되겠다.
와, 좆됐다.
달려야겠다.
얼마나 더 하시려고요, 지금. 아, 블랙홀 괜히 뺐다. 빡친다.
이거 블랙홀 나오면은 나 게임 하기 싫겠다.
아,
팩토 end phase.
진짜 뭐 하면 되는 거야?
이걸로 permission하고 permission하고 end.
다음 다시 standby phase. 오케이!
어드로이어 파이어.
아, 알아서 하세요.
아, 형, 또 속치야.
아, 와, 이거 어떻게 되지?
이거 일소죠?
아니요, 제.
아, 나라면 진짜 게임하기 싫겠다.
아, 씨발, 정지가 하나도 안 나오니까. 아,
나한테 말하지 말라고. 네. 없어요. 펭귄만 몇 장 올라오는 거야, 미친.
일반 소환 시.
아, 이제 만들 건가요?
효과 발, 아니, 효과 발동할게요. 가라, 캔이야.
이중 소환 발동. 일반 소환 시.
이중 소환 시 공성의 개시.
오케이.
체인. 지정할게요.
아.
효과 싱크로 할게요.
바운스.
어둠 속성 이제 효과 못해요.
내가 괜히 덤비령이라고 봐주는 게 아니다.
됐어요. 아.
체인. 체인. 필소. 아일스테리스입니다.
통상선 못해요. 카드 효과만 하고 있어요.
덱 압축한 걸로 엔드.
<laughs>
<laughs>
와, 씨, 근데 할 게 없어, 할 게 없다. 엔드 할게요.
체인. 체인 있으세요?
어! 기타 기타 할
엔드 할게요.
아, 씨.
카테겔로 안 막았다, 개꿀.
일반 소환 효과 발동 시
효과. 지정하고
파괴. 패에서 발동. 공격 이천사백이에요.
네.
카운터 반짝.
엔드.
반짝.
아, 경기 끝났다. 체인 있어요? 효과 발동?
진짜로? 씨발. 뭐 하려고 그랬는데 이러고 얘 뽑은 다음에 물속성 얘 가져온 다음에 효과로
엔드.
경기 끝났다면서요?
뒤에
아니, 이렇게 말을
이러려고 했는데 안돼 졌어.
아, 근데 저도 할 게 없네요. 아, 씨. 어택하고 엔드 할게요.
들어갈게요.
그런 거 몰라 애기야.
효과. 파괴.
효과.
인생?
어? 상관없어. 음, 그런 건데.
전투 효과 파괴 로지 갔을 때
몬스터다. 뭐든 잘 수 있는데.
효과. 파괴.
누구 효과예요?
예고 효과요.
태고했어? 전설해?
들어갈게요.
이거 다 때리면 끝나요. 라이프가.
응? <laughs> 아, 저 패 망, 망했어요.
아, 엔드 하겠습니다. 응?
근데 잡히면 안 되는 게 잡혔어요.
일반선.
네. 나쁘다.
좋았어. 일서클을 한 번 더. 일반 소환.
엔드 하겠습니다.
들어갈게요.
효과 발동.
아, 우라라 있을 것 같아.
없다는 게 단점. 좆된다. 아. 하세요, 하세요.
효과 발동할게요.
네.
씨발. 욕 나왔어.
어, 우리 주라.
플러스 일. 기본 플러스 일.
효과?
오케이, 어택! 이천오백 데미지. 그다음에 어택!
그냥 끝나지만 어떻게 희망이 보일 것 같은데.
어택! 이천팔백. 엔드 phase 풀고.
이 턴 배틀 안 해요.
아직 안 끝났어.
소울 차지입니까 설마?
나의 전개는 끝났어.
아, 미쳤다. 좀 배틀 좀 해주시죠.
효과?
음, 이렇게 무섭다.
네, 궁금한 게 소울 차지 쓰고 종말에서 나오는데 효과는 왜 안 쓰는 거예요?
네.
빙동벌주가 아니면 독서를.
아, 플레임 있습니까 설마? 아직까지 효과를 못 쓴다는 거 몰랐어? 아, 너무하네.
그
아, 까먹었다. 아, 데스페 근데 묻어도 할 게 없는 게 튜너 튜너 튜너여서 어차피 묻으면 죽긴 하겠지만.
그럼 한창형 묻으면은 언제 덱 압축이라도 해가지고 한창형 패 잡히는 경우는
좀 잘못 때린 것 같아. 효과. 음.
아, 전개할까? 갈까?
저?
발까주나? 아니야. 발기되지 말자.
여기까지. 두더지 반짝.
갈까주나? 엔드 할게요.
<laughs> 디버그 있어 효과.
동시?
우와, 뭐 가져오지?
효과.
레벨 삼 이하의 사이버스만 몬스터.
네?
네. 네. 네.
효과 뭐였지?
패스. 패스. 이 새끼 안 가져온다. 개쓰레기야. 왜 가져오는지 모르겠어. 왜 가져오는지. 왜 가져오는지 모르겠어. 어디 갔어? 이 새끼 가져와야 돼.
이 아니요 아니요.
이 효과예요?
개수 개수 주는 효과.
음. 강하다?
헤어만 공격 선, 선 아니 battle phase 들어갈 건데 체인?
네.
이쪽 지정.
싱크로, 싱크로 튜너가
카운터 하면서
다른 거 있으려나? 윈더밖에 없네.
쇼 세트 가져오.
와, 젠장. 허이파이브도 부딪히려고 했는데.
왔어! 굉장히 소생!
공격이요.
효과?
아, 그럼 아직 main phase?
아, 바로 효과 쓰려 했어, 저.
푸른 눈의 백룡!
오팔.
네.
그러고
이거 활용족인가? 어, 활용족.
과연?
효과.
택, 택,
팔면조 하나였잖아요.
네.
덱으로 되돌려요.
택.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다음 장.
아직 main phase입니다.
네.
일반 소환.
네. 효과.
이중 소환.
와인 나와도 되지 않았어.
아, 좀 세다?
효과.
자, 이거 위에
네.
아, 정작 이 턴에 끝낼 수 있었는데, 아. 아, 저희 첫 턴이 처음이죠?
네.
자, 진짜 다이자이카.
아, 저 이천 까야 돼요. 소울 차지.
아, 맞다.
설마 죽은 자의 소생?
아니, 이천, 이천밖에 안 닿나 해가지고.
아, 아! 아, 아! 씨!
효과. 파괴.
와, 손패 잡히면 안 되는 거 네 장 잡혔어.
이제 효과 있어요?
아니요.
네.
효과. 개수 파괴. 제거. 아,
다 해, 다 해. 뭔가
단색의 장착. 천육백. 천팔백. 엔드하겠습니다.
들어갈게요.
아, 서든이라고.
체인?
어우! 뭘 할 수 있지? 모든 게 나와라,
야, 씨, 이거밖에 없네.
그냥 레벨 일이라서 있는 겁니까?
아, 이거 효과가 엑스트라 제가 없잖아요. 묘지에서 빵 돼요.
근데 엑스트라가 있잖아요.
네, 그러니까 안 돼요. 효과?
네.
아, 이거 빠꾸 없이 안 되겠다. 공룡이 없거든. 효과 발동 못해요.
그리고
와, 저건 좀 셌다. 와, 다음 턴 들어오다가 뭐냐 하겠다 다른데 이거. 아, 개빡친다 이거.
이거 손빼고 뭐 해야 돼?
한번 봐야겠다. 있나?
형, 이거 뭐 해야 돼?
이 턴에 서브 쳐야겠네.
뭐 해야 돼? 뭐 해야 돼?
얘 자체 내성 같은 거 없죠?
없어요.
공격?
데미지?
천구백. 공격?
잠시.
때 아우로 보였을 때 진짜 어떻게 하면 저렇게 잡힐까?
공격?
천팔백.
천칠백. 엔드 할게요.
요제 덱스칼리버 효과. 이 카드가 필드에 벗어나면 장, 카드 한 장 패도.
네.
와.
이거 one draw 싸움.
와. 소환시?
뻥!
엔드일. 저거 근데 패 공격적이 아니면 주- 막 못 막는 거 아니야? 아, 그냥 카드, 그냥 카드인가?
그냥 몬스터 카드.
아, 패피드에 몬스터 한장 파괴네. 아, 좆된다.
뒷면 어택 천.
천 데미지.
엔드. 아니, 세트하고 엔드 할게요.
안 돼요. 게임을 안 나는 게임을 안 한다.
하, 소환시?
아니요.
효과 발동시?
네.
안 해? 뭐야,
아니요. 저거 파괴하면 안 될 것 같아. <laughs> 효과 발동. 저거 파괴하면 좆될 것 같은데, 왠지 느낌이?
나와라. 어, 많이 막 풀었어.
어?
확인, 아.
뭐지? 파괴, 파괴되면, 아, 그 뭐냐, 그, 긁어, 긁어부숨 그건가? 효과 발동. 아, 그거, 긁어부숨인가? 아, 아, 근데 파괴 안 하면 공격하면 성방 날아오는 거 아니야?
나 왜 이렇게 있지? 일사했나?
아, 잠깐만.
내가 왜 그랬지?
아, 몰라. 남자 한 방이지. 천, 이천백, 삼천백이야.
확인 뭐 하세요. 네. 지금 쓰기 아까우니까 나눠줄게요.
너 왜 그랬냐?
효과.
네.
서치. 아, 다음 턴을, 아, 아, 안 해, 안 해, 안 해, 안 해. 안 해. 엔드.
아무리 봐도 내가 왜 이렇게 했는지 모르겠어.
하세요. 어차피 엔드지 안 죽이면 끝나는 거 아니야? 하세요.
어, 엔딩 할 게 없어.
하세요. 하세요. 뭘 나오시, 뭘 나오시든 간에. 뭘 나오시든 간에. 뭘 나오시든 간에. 아, 게임 끝. 와.
아직, 아직, 아직. 공룡적 몇 개? 하나, 둘. 아, 공룡적이 없어.
게임 끝?
게임 끝, 끝.
오케이.
아, 근데 박빙이었어요, 저희.
와, 진짜 원더가 너무 컸다.